뭔가 좀 새로운 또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니까 집중이 흩어져서 자기 원고 한번 집중의 시간도 가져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한번 구성을 해보려고 하고요. 일단은 오후에 1시간 정도 제가 조금 더 기본적인 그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 이제 각자 집중해서 원고를 좀 쓰는 시간을 가질 거고, 그 전에 우리 요게 이제 서예나 작가님이 이제 출판한 전자책들이거든요. 우선 우리 서예나 대표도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서예나라고 치면은 이렇게 작가로 다 등록이 되어 있고요. 우리 한 10분 정도 우리 서예나 대표님께서 어떤 책을 어떻게 썼고 또 어떻게 이거를 전래놀이 강사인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렇게 한번 한 10분 정도 한번 이런 사례 발표 한번 들어보고요. 그리고 뭐 전자책 쓰고 뭐 강의도 들어오고 되게 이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일단 하는 언니가 참 많아.
뭐 TV 방송 출연도 하고 이런 스토리들 한번 한 10분 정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서 대표님. 예. 10분 너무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우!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바람물에.
<laughs> 맞아요. 감사해요. 역시 에너지가 좋으세요. 네, 저는 원래 그 전래놀이 강사로 활동을 하면서 전래놀이가 많이 강사들이 활동을 하시긴 하는데 책을 별로 없더라고요. 책 같은 게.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막 이렇게 정신없이 막 뭐라 흩어져 있다고 하나? 그래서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해서 책을 쓰게 됐는데 사실 이전에 책을 쓴 거는 제가 조금 뭐 회사를 다니다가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나이가 40대가 되면서 직장을 다니니까 굉장히 무언의 그런 거 있잖아요. 너는 언제 나갈 거니? 아니면 너 뭐 나이가 있어서 너를 조금 무시해도 네가 나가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무언의 약간 무시적인 무시가 있어서 그때 좀 마음의 상처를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회사 퇴사를 결정을 하고 이제 놀이 강사 준비하면서 그때 그 사이에 텀이 있었을 때 글을 매일매일 썼었어요. 그냥 이렇게 그때 뭐 책을 쓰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A4 용지로 한 장 정도씩 그냥 글을 매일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freewrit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freewriting 하다 보니까 글을 쓰면서 치유가 좀 되는 느낌이 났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글 쓰면은 치유가 되는구나 하고 생각하고 놀이 강사를 하다가 그때는 책을 쓴다 안 쓴다를 뭐 하기가 아니라 그러다가 이제 한번 정리해봐야겠다 해서 놀이 책을 쓰고 그리고 아, 그럼 제가 경험했던 거 치유하는 것도 한번 글을 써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 대표님 만나서 전자책 쓰는 과정을 배우고 해서 이제 책을 쓰게 됐어요. 그랬더니 전래놀이 같은 경우는 책 쓴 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책을 쓰고 나니까 이제 강의가 또 들어오잖아요.
강의로 또 많이 나갔고, 또 좋은 거는 기관 같은 데서 이분의 책을 내셨더라고요. 이러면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강사료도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높게 받고, 그리고 책 같은 경우도 따로 지급을 또 해주시거든요. 그 돈 같은 경우를 측정할 때. 왜냐하면 이거는 재료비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강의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기관 같은 데 가서 제가 이런 이런 책을 썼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 책도 사실 이제 떡제본이라고 해서 출판사 인쇄소 같은 데 가서 떡제본 해주세요 그러면 이거 다 출력해서 그냥 이게 파일 보내면 거기서 다 제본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그게 하나의 이제 책이 되잖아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한 제가 7,000원 정도에 판다고 하면 그거를 그냥 그 기관에서는 10,000원 정도에도 다 구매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또 방법이 있어서 이런 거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책을 쓰다 보니까 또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리랑 TV인데 혹시 저희가 명절에 혹시 할 수 있는 놀이 소개해 줄 수 있냐. 그래서 아리랑 TV 나가서 저희 그때 추석 명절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추석 명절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강강술래 이런 거 같이 막 이런 거 저런 거 같이 홍보를 하면서 제가 했던 아이들하고 그냥 제기차기하고 투호놀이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나가서, 이게 아리랑 방송은 약간 세계 방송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또 경험을 하고 되게 좋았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또 저 신명나는 전래놀이라는 책을 또 썼어요. 예, 그리고 그 책을 쓰고 나서 또 그 프리한 식구라고 전현무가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세계 랭킹 놀이에 대해서 이제 등수를 매기는 건데 또 전화가 왔어요, 작가님한테. 그래서 한 20개 정도 세계 놀이를 가지고 순위를 좀 매겨주실 수 있냐. 그래서 그 의뢰를 받고 순위 매기고, 예, 그래서 또 방송 출연해서 좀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가 책을 안 썼으면 전혀 들어올 수 없는, 그냥 사실 저 말고도 전래놀이 강사분들은 엄청 많으세요. 다 아시겠지만 어디서 초등학교에서 방과후 수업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기관에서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세대통합 강의부터 해가지고. 근데 그게 또 저한테 들어왔다는 거는 제가 책을 썼기 때문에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이름을 검색을 하면, 제가 블로그 이제 전래놀이 검색을 하면 제가 뜨고, 그 다음에 그 블로그를 타고 들어오면 제 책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이분이 전문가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증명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가 분명히 지금 강의를 활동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책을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드시 이번 기회에 나를 알리는 책을 꼭 써야겠다. 그리고 책을 쓸 때도 그냥 명확하게 딱 주제를 정하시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래놀이라는 걸 하나를 딱 정해서 그것만 썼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범위를 넓게 잡지 마시고 정말 뾰족하게 그냥 딱 콕 집어서 뭐 진짜 전래놀이 하나 딱 이렇게 쓰시던가, 아니면 아까 전에 그 선생님도 마케팅 얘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케팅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주제를 명확하게 딱 잡으셨더라고요. 그래서 1인 기업 마케팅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주제를 마케팅이 그냥 광범위한 마케팅이 아니라 1인 기업 하는 사람들만 볼 수 있게. 그러면 정말 이 사람이 나한테 필요한 거. 그래서 저는 전래놀이를 그냥 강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놀이, 그다음 학교 교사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놀이, 그러니까 놀이 소개로 해서 딱 이렇게 책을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책도 좀 많이 팔릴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한 각자의 대학이나 뭐 이런 관공서 이런 데서는 한 달에 몇 권씩 전자책을 살 수 있는 게 의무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다 책을 쓰시면 제목하고 주제만 좋으시다고 하시면 거기서 무조건 계속 구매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그래도 뭐 저도 뭐 책이 전래놀이라는 책이 딱 아시죠? 인기는 없어요. <laughs> 책 자체가 인기는 없는데 저는 이제 강의를 나갈 수 있는, 출강할 수 있는 활용으로 이제 많이 활용을 하시던 거고, 저는 이제 그때도 아로마 선생님 그때 책 쓰실 때 저는 너무 되게 좋았거든요. 아로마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그런 소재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좀 잘하면 베스트셀러 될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주제만 잘 정하시면 분명히 책도 잘 팔리고 선생님들의 강의도 많이 부름을 받으시는 강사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응원 드리겠습니다.
책 소개 좀 해요. 책 소개 좀 책 소개, 책 소개.
아, 책이요? 아, 책 소개요? 예, 그 자녀들이 좋아하는 신체 놀이 모음집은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거예요. 놀이 그러면은 막 비싼 장난감, 막 이렇게 부피 큰 것들. 사실 전래놀이 선생님들이 차가 한 짐이세요. 아까 제 차가 한 번밖에 못 태워드린 이유가 <laughs> 예, 그런 이유인데, 사실 그거 말고 저는 그냥 딱 몸으로만 노는 놀이를 따로 모아놨어요. 그래서 따로 모아서 집에서 부모님들이 애랑 뭐하고 놀지? 이거 고민할 게 아니라 그냥 놀면 되거든요. 같이 몸으로 놀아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놀아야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소개였고요. 그리고 놀이소녀 서연하다. 그래서 제 이름이 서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서연하다라는 이렇게 스며들다처럼 제가 이렇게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그 놀이소녀라는 저 달팽이를 그림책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달팽이가 한 나무를 만나며 친구를 만나면서 전통 놀이를 통해서 아이가 힐링을 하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치유가 되는 그런 과정을 겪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그 그림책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제목 딱 보시면 나오죠. 가족이 화목해지는 전래놀이. 그래서 집에서 가족끼리 할 수 있는 놀이, 예, 그런 것들 같이 또 모음집 해놨고, 그 다음 책은 사실 우 대표님하고 우리는 강사다라는 공저를 같이 했어요. 그래서 그 공저에서 쓴 것 책을 따로 챕터를 뽑아가지고 제 것만 따로 전자책으로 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공저하신 책들이 혹시라도 있으면 그거를 따로 뽑아서 이렇게 본인만의 전자책으로 표지랑 안에 내용 살짝 바꿔서 이렇게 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래놀이 준비하시는 분들 강사님들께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 썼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마돈나 강사님 그런 좀 참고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제가 필리핀에 한 달 동안 유학은 아닌데요. <laughs> 어학연수 그냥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호텔비보다 어학연수 비가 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한 달 동안 이제 밥 먹고 자고 이제 거기서 수업 듣고 나머지 시간을 다 놀았거든요.
멋지다.
그래서 가서 스쿠버 다이빙 자격증을 땄어요.
야.
<laughs>
<laughs>
한 달 동안에 한 달 동안?
네네, 한 달 동안. 네, 한 달 가서 주말마다 가서 <laughs> 스쿠버 다이빙 가서 자격증을 땄는데 정말 보지 못한 세계가 있더라고요.
간대 그게? 어. 세 번만 타면은.
그래서 저희가 볼 수 있는 세계가 있대요. 가고 싶은 세계가 있대요. 그래서 우주, 바닷속 뭐 이런데 저는 그래도 우주는 못 갔지만 바닷속은 가봤어요. 근데 진짜 저 보이면 잔디 같잖아요.
어,
진짜 바닷속이에요, 저게.
야, 멋있네.
예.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니지만 옆에 이제 강사님이 찍어주셨지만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 딱 들어가면 제 숨소리밖에 안 들리더라고요.
음.
예, 이 호흡기를 통해서 제 숨소리만 들리니까 뭔가 다시 한번 저라는 인간에 대해서 뭔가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갖게끔 만들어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경험을 제가 아팠던 경험, 즐거웠던 경험 이런 것들이 다 누군가에게는 공감을 얻지 않을까 해서 이제 경험이 겹치는 순간이라는 그런 책을 한번 저도 또 써봤고, 그리고 여기 있는 책은 마음아 안녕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글쓰기를 통해서 마음의 치유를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글쓰기를 하면서 체크하는 거예요. 마음아 오늘은 안녕하니? 오늘은 잘 지내고 있니? 오늘은 어때? 그래서 저한테 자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그런 질문을 좀 많이 하셔서 내가 지금 어떤 감정 상태인지 계속 체크하면서 그러다가 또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무너지면 또 일어나면 되지라는 마음이 또 자꾸 생기더라고요. 글을 쓰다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기는 거고, 돈 버는 방법 <laughs> 10가지 이거는 우 대표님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책 쓰기 이제 그 챌린지 같은 걸 했었어요. 그래서 주제가 10가지 방법을 쓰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엔잡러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우리 마돈나 강사님이 계신 협회에서도 같이 활동을 하면서 제가 시니어분들 스마트폰 강사도 하고 웃음치료도 강의도 하고 <laughs> 네, 전래놀이 강의도 하고 강의도 여러 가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강사도 돼보고, 예, 그리고 다음에 저희가 쇼핑몰도 지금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쇼핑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이제 했으면 좋겠는 것들을 좀 추천해주는 책, 그런 책을 한번 써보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가 가장 우리나라에서 인상 깊었던 여행지가 어디냐 그러면 전 남해거든요. 그래서 남해 일주하면서 저 사진에 보이는 데가 다랭이 마을이에요. 그래서 예, 그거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어서 그거를 표지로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다녀온 것들을 이렇게 쭉 정리하면서 이렇게 한번 여행해 보시면 어떻겠냐라고 해서 추천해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주도를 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제주도 한 달 살이 이제 지금 책을 지금 또 구상을 하고 있어요. 한 달 살이 하는 꿀팁 뭐 이런 거 있죠. 제가 지금 한 달 살이를 넘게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 다음 달부터는 오름을 일주일에 한 번씩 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예, 오름을 다니면서 오름에 대한 소개도부터 해서 책을 또 쓸 거예요. 그래서 제주 오름 정복하기, 도장 깨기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책을 지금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가 지금 제 회사 이름이 K-웰니스 자연치유 연구소예요. 그래서 웰니스라는 삶을 추구하는 사람인데 아직은 뭐 제가 어떻게 연구를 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제가 일단 먼저 그런 삶을 좀 살아보고 예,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소개하는 책이 웰니스 삶을 서연하다라고 또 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2022년 거의 마지막쯤 됐을 때 제가 1년을 지금 어떻게 잘 살고 있나라는 체크하는 그런 정도의 책이에요. 그래서 무게 주제가 딱 보면은 이렇게 뭐 무겁거나 뭐 거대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제가 일상생활 하면서 소소하게 제가 느끼는 것들, 그리고 아, 누군가 한 명은 나랑 공감해주는 사람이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내가 책을 쓰면 베스트셀러가 될 거야 라고 이제 너무 마음을 크게 가지면 쓸 수가 없어요. 한 장도 못 쓰고 계속 커서만 깜빡깜빡하고 왔다 갔다 하는 얘를 보고 무게만 잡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일단 딱 한 명한테만 누구한테 얘기하듯이 앞에 친구 앉혀놓고 얘기하듯이 그 친구한테 내 얘기를 풀어준다 생각하고 글을 쓰시면 아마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저도 책 쓰기를 하루 만에 책 쓴 게 이 중에 한 3권 정도가 하루 만에 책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안녕, 경험이 겹치는 순간, 지금 여기 이 세 개가 하루 만에 책을 쓴 건데 목차 정하고 목차를 일단 정했어요. 목차 정하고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들이 있으니까 옆에 친구한테 얘기한다 생각하고 그 목차에 맞게끔 계속 막 얘기를 했더니 이게 딱 하루 만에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만에 책 쓰기가 뭐 내일까지 저희는 또 그래도 1박 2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하시고, 또 너무 좋으신 게 주제를 다 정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믿고 작가님들의 좋은 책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멋지십니다. 참고로 저는 더 썼지만은 방송 섭외는 안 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런 이제 사례들 보시면서 계속 여러분들도 한번 아이디어를 구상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우리 서연아 대표는 제가 아는 우리 전자책 출판 지도사 자격증 과정 1호 강사님이시라서 같이 코칭도 하고 계신데 제주도에서 많은 분들도 소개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계획이 보니까 좋아, 한 사람 안 해야 되니까.
지금 저기다가 다 지금 분리수거를 해놓고.
그래서 제가 조금만 더 요거 하고 이제 각자 이제 집중해서 글을 좀 써보고 제가 보면서 좀 리뷰한 것들 같이 좀 봐드릴 거고요. 이따가 밥 먹기 전에 한 30분 정도 해안도로 좀 걸으면서 좀 하고 중간에 우리 졸리면은 우리 한번 힐링 한번 해주시고요. 한번 집중하다가 한번 해주시고 그렇게 밥 먹고 또 몇 시간 더 쓰고 이렇게 일단은 쓰는 시간이 이제 중요하겠죠.
본인이 힐링하는 거라. 아니, 책 쓰기 전에 힐링해야지.
그렇게 하고 내일은 아침 먹고 스타벅스에서도 또 쓰고 오후에 일로 와서 이제
내일은 그러면 아침에 스타벅스에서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먹을까요?
네, 그렇게 해도
네네.
네네.
예, 아침
괜찮지 않아요?
네.
왜 그래?
먹고 좀, 예, 아침 먹고 한 서너 시간 정도 쓰고 점심 든든히 먹고 와서 또 쓰고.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하고.
내일 스타벅스가 7시 반에 오픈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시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아니 어차피 여기가 지금 이 호텔이 조식이 안 돼.
네.
예,
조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스타벅스에서 어.
그렇죠.
아침 몇 시에 모이는지.
네.
아침에 9시?
9시, 예.
9시?
근데 먼저 가서 먼저 가서 또,
네네.
응, 그럼 그러면
예, 먼저 가서 또 쓰셔도 되고 편하게 뭐 일단 공식은 9시부터
응.
네.
아침잠 없이 먼저 가서 좀 쓰시고 아침잠 없다고 하죠. <laughs>
또 예, 우리가 환경을 바꾸면 또 새로운 글들이 나오니까 그냥 편안하게 즐겁게.
맞아요.
오히려 커피숍에서 하면 또 다 집중이 또 더 많이
가짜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아니 아침 9시에 여기 프론트에서 모여서 같이 가면 되잖아.
예.
1층에서 그죠?
네.
혹시라도 뭐 나는 조금 더 자고 싶다 하시는 분 일어나시면은 여기 바로 앞에.
그냥 갈 수 있는 데죠.
바로 앞에.
바로 밑에.
응.
네, 제가 한 30분 정도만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글을 한번 쓸 시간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에서 와서 고쳐주는데 여기는 안 고쳐줘요. 그래서 이제 아침 오전에는 못 오니까 우리는 거기 가서 하고.
우리가 이 일반적인 글쓰기랑 좀 책쓰기는 좀 뭔가 다르잖아요. 이런 정도가 좀 같은 점과 차이점이 있는가. 일단 공통점은 마음 먹으면 누구랑 쓸 수 있죠. 이 마음을 먹냐 안 먹냐의 차이고, 이 성장과 변화에 도움이 되고, 이 쓰는 사람이 있으면 또 보는 사람이 있고, 결국 많이 이제 써보면은 솜씨가 늘고 좀 편해지더라고요. 또 잘 쓰면은 도움이 되는 지점들이 있고요.
자, 차이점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인 글쓰기는 뭐 누구를 위해서도 큰 관계는 없지만 이 책이라는 것은 아까 누누이 여러 번 나오지만 이 독자를 위해 쓰는 거잖아요. 그 내가 쓰고자 하는 책이 누구를 위한 책인가의 독자를 먼저 정해야 되죠. 예를 들어 뭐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주부다. 그러면 내가 이제 그분들의 어떤 감정에 공감하면서 그들에게 또 필요한 책들이 써지겠죠. 그래서 항상 내가 쓰고자 하는 독자를 염두에 두고 책을 쓰면 좋죠. 지금 내가 쓰고자 하는 독자가 뭐 초보 강사님이야. 아, 저 강사님은 이런 것들이 어렵겠네. 나도 옛날에 그랬었지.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이제 염두에 두면서 독자를 계속 한번 글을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이어트가 필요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 뭐가 지금 고민일까? 살이 쪄가 고민이고 방법은 모르겠고 습관도 안 좋고 먹는 거 행동 다 안 좋은데 그러면 저런 게 필요하지. 나도 옛날에 그랬었지. 이렇게 해서 생각하면서 독자를 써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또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죠. 내가 이 책을 씀으로써 얻고자 하는 효과, 내 소개인지 홍보인지, 그냥 내가 한번 살아온 삶을 정리하기 위함인지, 어떤 내가 정보를 주기 위함인지, 이런 내가 목적을 생각하면서 또 써보면 좋고요. <clears throat> 독자의 이득이죠. 우리가 일반적인 글은 이제 돈을 받고 판매하지 않지만 어쨌든 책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그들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들여서 우리 책을 사봅니다. 그럼 어떤 이득이 있어야겠죠. 꼭 이득이라는 관점은 넓어요. 꼭 정보가 아니더라도 어떤 자신감, 용기, 공감, 위로 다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과연 이 독자가 내 책을 보면서 무엇을 얻을 수 있고 나는 그들에게 무엇을 주려고 하는가. 우리 무기력한 주부들에게 어떤 희망을 주고 싶다. 용기, 공감, 위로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글을 써봐야겠죠. 그리고 방법은 제가 지금 방법을 찾으러 왔잖아요. 내가 어떤 독자를 위해서 어떤 제목에 어떤 목차에 어떻게 한번 써보겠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방법적인 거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얼마나 쓸 것인가, 이제 분량은 제가 이제 원고 양식 등에 맞춰서 이렇게 써주시면 좋고, 우리가 아무튼 뭐 일반적인 글은 어디서도 관계가 없지만은 이제 가급적이면은 내가 혼자 보는 그런 메모장 같은 데보다는 이제 블로그 같은 데 있잖아요. 이 불특정 다수가 보는 데다가 이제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어떤 그런 노출, 홍보, 파급 효과가 있죠. 그리고 우리 일반적인 책은 이제 한글 원고에 쓴다. 요런 이제 차이가 있죠. 이 6가지만 조금 인지를 해도 아, 책은 이런 생각으로 쓰면 되겠구나 좀 생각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책의 장르는 이런 것들이 있죠. 자기계발서, 에세이, 소설, 시 등이 있는데, 우리 아무튼 서점 가보시면은 그래도 제일 책들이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많이 사보는 책은 이제 자기계발서 이쪽 시장이 제일 크다. 그래서 꼭 무조건 자기계발서를 쓰라가 아니라 이제 시장은 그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다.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주제 찾는 법들은 어쨌든 요게 제일 좋은 질문 같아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내가 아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들한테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질문들이 콘텐츠가 되는 거죠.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연예인이 되었습니까? 궁금하잖아요. 이분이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하다 테너 됐어요? 정말 궁금한데 저는. 어떻게 하다 마돈나가 되었습니까? 어떻게 하다가 강사가 되었어요? 궁금해 정말 스토리가. <laughs> 이런 자주 받는 질문들이 있을까요? 어떻게 피부가 좋으세요? 뭐 있단 말이에요, 비법이. 여러분, 내가 평소에 자주 받는 질문들이 뭐지? 그러면 그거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는 얘기죠. 저는 이제 이런 질문들을 자주 어떻게 하면 나를 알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전자책 쓸 수 있나? 어떻게 하면 1인 기업 수익 낼 수 있나요? 그러면 저는 요게 다 제 콘텐츠니까 이런 주제로 블로그 쓰고 책 쓰고 강의하고 프로그램 만들고 상담 만들고 하면 되죠. 제주도에 산다 그러면 현지인들만 아는 예를 들면 관광지나 맛집 어디야, 공기업 다니는 워킹맘이 어떻게 이렇게 애를 키우고 회사 다니면서 힘들지 않나요? 공기업 어때? 이런 질문들 많이 받으면은 이런 게 다 내 콘텐츠가 되는 거죠. 어떻게 암을 이겨냈습니까? 궁금하잖아요. 그 비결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게 다 내 콘텐츠 목차 주제가 되는 거죠. 나에게는 어쨌든 나는 익숙하니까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거를 경험하지 못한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특별함이 됩니다. 어떤 질문 평소에 많이 받으셔요? 평소에 받는 질문 사람들한테.
요즘은 어떻게 하면 강사님처럼 강사 될 수 있어요?
그런 거 쓰면,
센터 같은 데 가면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
그럼 그런 거 저거 강사 되는 법 이렇게 쓰면 되지.
네. 그래서 그냥 저기 센터, 아니, 거기 협회 소개시켜줘요, 제가. <laughs> 강사.
그렇게 하고 또 나는 왜 강사가 되었나? 수많은 친구들 나는 왜 강사가 되었나? 그리고 내 별명이 마돈나인 이유 궁금하죠 사람들.
아, 네.
그런 것들 콘텐츠로 잡으면 되고요. 또 주제는 엄청 많아요. 내가 오래 한 일, 잘하는 일, 좋아하는 일, 내가 어떤 내 가진 직업이 된 이유, 계기, 의미, 비전, 만족도, 노하우, 장단점쯤 다 될 수 있겠죠. 대표님 아까 얘기하신 피부 주름 일을 개선하고 있어. 내가 일을 하게 된 계기, 일에 대한 어떤 의미와 비전, 만족도, 노하우, 장단점 엄청나게 할 말이 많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런 여성들의 주름을 피주는 일을 하게 됐었고, 정말 이 일의 어떤 비전은 앞으로 점점 노령화되는 인구 때문에 되게 비전이 있다. 하지만 이런 일이 힘들고 이런 일이 힘들다. 많겠죠. 되게 어떤 사람들의 볼 때마다 되게 보람이 있더라. 너무 좋아하시더라. 젊어지니까. 이런 쓸말이 엄청 많겠죠. 특별한 경험들 많으실 거예요. 저는 금강산 경험이 특별한 경험이었었고, 엄청 많죠. 유학, 군대, 이혼, 재혼, 재수, 다자녀, 죽음 경험 등등 무수히 많습니다. 아픔들, 공황장애, 우울증, 무기력, 번아웃 등등등 경험, 극복, 치유 사례, 또 마음 공부나 사상, 내 인생의 수많은 사건들, 입사, 퇴사, 출산, 이직, 은민, 은퇴, 엄청 많죠. 또 나만의 어떤 특별함, 노하우, 취미, 나의 목표 다 책의 소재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내 지역들 많잖아요. 우리 동네, 서울 도봉구 창동, 서울, 대한민국, 지구, 내 사람들, 내 남편, 아내, 자녀들, 친구, 스승, 멘토 등 다 책의 소재가 되는 거죠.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한 20년, 두 딸에게 쓰는 편지, 아들, 딸아, 이런 인생을 살아보렴. 할 말 엄청 많잖아요. 부모님께 드리는 편지, 엄마, 아빠 고맙습니다. 참, 옛날에 속도 많이 속이고 힘들었었는데 엄청 할 말이 많겠죠. 다 책의 소재가 됩니다. 하고 싶은 얘기들, 관심사, 외국생활, 생활 가이드 등등등 모든 게 다 책의 소재가 되더라고요. 제목 짓는 법은 요걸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몇 가지 제목 짓는 사례니까 조금 제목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질문형 제목, 어쨌든 사람들이 질문을 받으면 조금 생각을 하게 되니까 왜 분노해야 되는가, 나는 왜 아직도 싱글인가 궁금하지 않나요? 피부 좋은 사람은 왜 성공하는가 궁금하네요. <clears throat> 내 별명이 마돈나인 이유, 또 연예인으로 산다는 것은
마돈나가 브랜드는 브랜드가 되나?
<laughs> 숫자라 표현해. 사람들은 어쨌든 숫자가 뭔가 명확성을 주잖아요. 7가지 습관, 10가지 이유, 하루 10분 아로마 테라피, 하루 5분 아로마 테라피, 하루 1시간 마케팅. 이런 건 되게 뭔가 쉽잖아요. 하루 10분 가면 되게 쉽다. 그냥 편하고 싶다. 하루 10분 건강 습관 이런 것도 괜찮고.
50의 말품격, 50의 강사 되기 이런 것들, 뭐 시간, 나이, 몇 가지 이렇게 숫자를 넣어주면은 뭔가 명확성이 있죠.
음.
연예인이 좋은 이유 10가지, 혹은 연예인이 싫은 이유 10가지, 예를 들면. 또 많은 사람들은 노하우와 방법을 찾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뭐 하는 방법, 뭐 1인 기업 마케팅 자동화의 기술 혹은 가이드, 뭐 초단 강수로 매주 섭외받는 강사 되는 법, 이런 것들, 방법, 노하우, 기술, 가이드 이런 것들도 괜찮고 제목에. 요즘 아무튼 뭐 강의 시장이나 모든 그 시장은 초보자들이 제일 많잖아요. 초보자들을 위해서 어떤 타겟으로 해서 프로그램이나 책을 만들어야 되죠. 왕초보 유튜브 뭐 탈출, 유튜브 쉽게 시작하기. 이 초보자들의 특징은 쉬운 거 좋아하잖아요. 어렵게 시작하고 뭔가 할 수 있고 도와주는 것들, 시작하기, 실무, 쉬운 일렉기타. 요즘 어려운 거 싫어하죠. 이 책은 정말 쉬워, 어렵지 않아. 쉬운 마케팅 이런 거, 쉬운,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손쉬운 자동화 마케팅. 그리고 재미있는 뭐 이야기. 요즘 사람들 어려운 거 싫어하니까 이 책은 재미있어, 재미있는 아로마 이야기. 뭐 예를 들면 왕초보, 이렇게 초보, 쉽다, 시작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넣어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 여자들의 이야기, 뭐 CEO들의 이야기, 중년들의 이야기, 뭐 강사들의 이야기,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 뭐 누구의 어떤 이야기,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뭐 중년 여성 강사들의 뭐 말 못할 속 이야기, 뭐 등등 뭐 쓸 수 있겠죠. 또 어떤 이론, 공식, 법칙을 넣는 거죠. 물론 이런 내용에 조금 부합해야겠지만, 제목하고 맞아야겠지만은 1인 기업 자동화 마케팅 공식, 그런 뭔가 좀 신뢰성을 주잖아요. 당연히 그런 내용에 대한 맞아야겠지만 이런 공식에 대한 것들. 그래서 아무튼 뭐 이 제목이나 목차도 조금 밋밋한.